네 번째는 환전하고 결제 방법입니다. 여러분, 요즘 인도네시아에서는 진짜 많이 발달을 해서 현금보다는 요즘 카드나 아니면 키알 결제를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가끔 현금 받은 데도 있고 아니면 캐시리스 하는 데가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꿀팁 여기에서 드리자고 하면은 환전은 그냥 공항에서 환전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그게 잡기도 어려워요. 왜냐면 주변에서 환전하는 데가 보장할 수가 없잖아요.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그게 자는 것도 고생이고, 왜냐면 여기 인도네시아는 교통 때문에 너무 막히고 시간 많이 걸릴 겁니다. 차라리 공항에서 환전을 해, 하세요. 거기에서 어차피 차이 있어도 많이 차이가 없거든요. 제가 해봤었거든요. 가끔 더 높아요. <laughs> 가끔 더 많이 줘요, 공항에서. 그래서 저는 환전은 무조건 공항에서 아니면 그냥 한국에서 바로 환전을 하는 게 나아요. 그리고 필요한 만큼만 환전하고 카드 있잖아요. 카드를 챙기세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여행카드 많이 생겼잖아요. 여행카드 하면은 수수료도 적고 편합니다. 왜 요즘 인도네시아에서는 현금을 많이 안 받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게이트하면서 가끔 현금 안 받았다고 하면은 결국에 손님들이 다 카드로 결제를 하거든요.